자바이디, 마라초왕 사랑방에 오신 것 환영합니다. 인디, 터합수 마라소왕 사랑방. 오늘도 착한 자이디를 뻔뻔한 자이디로 만들어 가정하고 매니저와의 대화를 만들었습니다. 잘 들어보세요. 방부 손 터나 남 갈래. 아무 일도 아닌데 왜 그렇게야단법석이에요? 아무 일리 아닌 게 아니래요. 그게 뭐 대단한 일인가요? 손님께는 대단한 일이에요 문장 조개기 만약에 후퍼말 남겼네 아무 일도 아닌데 왜 그렇게 야단법석이에요? 만보미냥빈양그분 와이 테만보미냥빈양그분 와이 테 어, 아무 일도 아닌데 만보미냥만보미냥왜 응. 그렇게 야단법석이에요? 양, 그때 데운 와인은 복잡하다 아니었어요? 네 복잡하다. 맞아요. 아그달시 복잡하다 할때운 와이. 달랏 운 와이. 랏 와이. 그때막막복적복거리고 뭔가 야단법석이라 할 때도 운 와이. 운 와이. 음. 무일이 아닌 게 아니에요. 범인와 <봄와> 범인 양. <봄와 범인양> 그러면, 아무 일이 아닌 게 아니에요가 범인과 범인 양이면, 은 뭐, 그냥 별일 아니에요. 이렇게 하면. 그, 권리 그, 어. 아니에요. 그건 어. 범인 양. 하면 돼요. 아, 별, 아무 일이 아닌 게 아니에요는 범인과 범인 양이고, 네. 그냥 별일 아니에요가 범인 네, 양. 한. 아, 별일 아니에요 할 때는. 음... 그게 뭐 대단한 일인가요? 만 변령이야이 반란 푼와만 변령이야이 반란 푼화 일은 르앙이 이야기도 되고 일도 되고 그죠 네. 대단하니 크니까 이어 그러니까 반남 푼화는 그렇게 그죠 그럼 반남 푼화 자 그게 뭐 대단한 일인가요? 안난 만 변령이야이 반란 푼와 아, 만냐이와 음, 손님께는 대단한 일이에요. 만은 뭐는 어, 그냥 쓰는 거죠. 네, 네. 가주오고르앙야이큰 이야기. 그죠? 이 그러니까, 어. 그니까두 개가 나야 르앙야이가될 때는 두개 중에서 더큰 말이 앞에 오고. 네. 네. 그러니까, 르앙이야의 큰 이야기 중에 중요한 게 이야기니까 르앙이 앞에 오고 꾸며주는 야이가 뒤로 가고 네, 그죠 어 항상 뭐 이렇게 같이 나올 때는 어큰 개체부터 그죠 큰, 큰 거부터 앞에 나오고 앞에는. 어 그다음에 꾸며주는 말이 이렇게 차례로 들어오는 거죠 네, 어~ 그고 손님이 케케어 손님께는 대단한 일이에요. มันเป็นเรื่องใหญ่กแขมันเป็นเรื่องใหญ่กแขก 음, 응. 그러면 내 네, 우리 가만약에 짜이디처럼 네, 막 반성 안 하고 이렇게 우리가 뻔뻔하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. 네 네. 잘 쓰진 않지만 뭐 우리끼리 그냥 아, 저 사람 진짜 뻔뻔하다 막 이렇게 할때 라우스 말로는 뭐라 그래요? 나뭐 아이? 나보 아이? 어, 나는 얼굴이고 네. 버 아이가 수줍다. 네 맞아요. 그러니까 수줍어 하는 게 없다. 그러니까 나버 아이. 네. 어, 또 다른 말이 있어요. 뻔뻔하다. 나 단. 나 단. 나 단은 약간 안 좋은 말이에요. 네, 약간 더나버 응. 아이보다 더 강력하게. 아, 나버 아이보다 이제 만만한 사람끼리 있었는데 저 아주 뻔뻔한 사람이서 야라오맨나단 네, 이렇게 하네요. 네. 나단 라이 이렇게요. 나단 <놀람> 라이. 전체 문장을 잘 듣고 소리 내 보세요. 디아 <놀람> 무이 도 아닌데 왜 그렇게 야단법석이에요มันบ่ม게 아니에요. 뭐맨와 아니에요. บ่양 워미양 그게 뭐 대단한 일인가요? 안 난, 만,เป�, 이 빠, 난, 뿐, 와안 난, 만,เป�, 이 빠, 난, 뿐, 와 손님께는 대단한 일이에요 만,เป�, 이 깝, 캐 만,เป�, 이 깝, 캐 오늘은 여기까지 후니, 포토니, 곤 항상 예쁜 우리 사랑빵 손님 모레 또 만나요 흐흐, 뵙간 마이더